자, 야하, 야하, 한, 둘, 방, 또, 둘, 셋, 넷, 다섯. 자, 첫 번째 영혼의 가호로 압제자가 떴네요. 상당히 좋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엔 짐새망령. 아야. 타이거 캐논은 아무래도 안 쓰니까 갈아버리고요. 다음 첫 번째 각성. 홍대한 연애가 떴네. 오, 나쁘지 않아. Good. 자, 암흑상에서는 강화허세쟁이. 오케이. 일단 먹어주고요. 일단 플로잉 라이트가 나왔는데 이것도 하나 사줍니다. 겸사겸사. 각성은 거대 폭발을 찍어서 쿨다운을 줄여주는 거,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오케이, 거대 폭발 찍어줍시다. 오, 피해. 그리고 좋아요. 피해주고, 오케이, 컷. 오씨. 꼭 이럴 때 계량 창구가 나온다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아, 일단 각성부터 봅시다. 편의비상이 지금 시급하니까 이거 먼저 찍어줍시다. 이거를 먼저 찍어주고, 이거는 회수를 합시다. 안타깝지만. 자, 두 번째 영혼의 가호입니다. 과연 이거는 지금 딱히 쓰잘데기가 없죠? 거센기세는 안 쓰고 최종의 도박으로 갑시다. 지금 이게 제일 시급해요. 가지고 차차차. 호. 차차. 어허. 오케이. 헛. Good. 자, 이번 각성은 이거는 갱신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얏. 오, 좋아. 절대 우위. 이런 걸 원했다고. 좋아요. 엇. 엇. 오케이. 이거는 다 갈아줍시다. 갈아주고. 양날의 검? 잠깐만. 제가 운이 좋게 아웃고양이가 있거든요? 이거 할만할지도? 오케이. Good. 자, 암흑상은, 오! 강화 휘어진 방패. 나 2번 무기로 들고 싸우면 되겠다. 그러면 가까이서 싸우면 데미지 마이너스 90%. Good. 지금 딱 2번 무기죠? 잠깐, 그러면 쟤네들 먼저 죽여야겠다. 아, 야, 안 아프다고. 어? 안 아파, 안 아파. 오케이. 오케이.
오, good. 아이, 개 조졌다. 어떡하지 이거? 아씨, 일로와. 아니, 일로와. 와, 백 무빙 치는 거 봐, 이거. 너무 역겹고. 아, 그래도 가까이 붙으면 죽을 일이 없어 보여요. 아, 잠깐만요. 회오리 바람은 데미지가 그대로. 맞딜! 맞딜! 아, 파밍? 일로와. 아씨, 딸피인데 이걸 피하네? 네, 파밍 해주고. 네, 여기까지. 죽어. 아, 죽어. 오케이. 아, 굉장히 성가신 보스예요, 진짜. 일단 각성 먼저 봅시다. 이것도 갱신을 해야겠죠? 갱신. 신성방패나 에너지 비축으로 가는 게 좋은데, 에너지 비축으로 갑시다. 다음, 어허, 죽음의 저주라. 오케이, 나는 지금 단단하니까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것들은 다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영혼의 가오죠? 아이고, 오, 번개기세. 나쁘지 않네요, 번개기세. 이걸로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 이런 놈이 나와. 일로와. 나는 근접 아주 자신 있거든, 근접에. 맞딜. 와, 방패가 있으니까 이 녀석 하나도 안 무섭네요. 톡. Good.
오케이. 자, 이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이 녀석들의 구슬을 이렇게 요렇게롬 터트려주면 이 스택이 아주 쉽게 올라가죠.
한평생이 지난 후.
자, 이제 참격 한 방에 30만 데미지 정도 나오거든요. 이제 슬슬 그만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하죠 뭐. 할 만큼 했어. 약 1시간 정도 한 것 같네요. 와우. 굉장히 세졌어요. 총알은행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하나랑 됐어요 뭐. 자, 톡, 와우, 톡. 이제 뭐 웬만하면 다 한방이죠 뭐. <clears throat> 아, 뭐 요런 것들은 그냥 세 방. 어? 이 녀석은 오랜만에 보네요. 동전 드래곤. 어디가 컷. 네방 컷. 러닝화의 배수의 진. 무섭고. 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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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 이 녀석 두 방까지도 버티다니. 좀 치는걸? 톡. 이렇게 해주고 우물방을 먼저 갔다 옵시다. 아, 야하, 야하. 단 두 방, 톡, 네, 둘, 셋, 넷, 다섯. 뉴뉴뉴뉴뉴뉴. 자, 톡, 이몸 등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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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이씨, 뭐야. 샷, 샷. 이지. 아, 각성. 오, 절대 우위. 좋아요. 제가 원했던 게 이거죠. 아쉽게 레벨 3은 못 찍었네요. 에이, 아쉽다.
사실 게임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이 녀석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오오오. 먹어주고. 야, <laughs> 진짜. 아, 이게 게임이지. 역시 이런 게임은 세야지 재밌어. 자, 가자. 톡. 오, 무적. 오, 깜짝이야. 자, 톡. 굿. 아, 이거. 자, 오늘은 이렇게 성대한 연애를 사용하는 참격 빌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네요. 거의 약 2억 5천 정도 딜을 넣었어요. 아, 중간에 굉장히 현타가 왔지만 그래도 이걸 보니까 그 마음이 싹 사그라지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각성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대한 연애 찍어줬고요. 충전일격 1레벨, 거대폭발 1레벨, 사망각인 1레벨, 선의의 비상 2레벨, 신의 영역 3레벨, 절대우위 2레벨, 마지막으로 에너지 비축 2레벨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스크롤은 강화 휘어진 방패, 강화 허세쟁이, 양날의 검과 아홉 고양이, 죽음의 저주 이렇게 먹어줬습니다. 다음은 영혼의 가호입니다. 첫 번째로 압제자를 먹어줬고, 두 번째로 최종의 도박, 세 번째로 번개의 기세를 먹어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